참 좋은 소파란 어떤 소파일까요? 감성적인 디자인과 세밀하고 디테일한 부분을 고객을 위해 연구하여 작심하고 제작한 이지클린 소파입니다. 아이와 함께하는 집, 가벼운 얼룩들은 간단하게 지워짐으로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와이드 타입의 편안한 팔걸이와 쿠션감, 우아한 힐링타임, 당신만을 위한 휴식 공간. 매일 앉을 소파 오래도록 편안해야 하니까. 탄탄한 좌방석으로 착석감은 살리고 오래도록 편안함이 유지됩니다. 나에게 딱 맞는 최상의 각도로 조절이 가능한 다단계 헤드레스트 육백육십 밀리미터의 높은 등받이가 목을 편안하게, 작은 부분도 놓치지 않았습니다. 일반 소파의 마감 처리와 다른 꼼꼼한 스티치 디테일로 완성한 프리미엄 소파입니다.
서광퍼니처.